안녕하세요. 효산입니다. 아휴, 이제 유튜브를 좀 자제를 많이 했었는데 전화가 자꾸 와가지고 좀 유튜브를 계속 해달라 그러는 그런 전화가 좀 몇 통이 왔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다시 좀 해볼까 지금 그래요. 그러니까 구독하고 알람 좀 눌러 놓으시고 다시 한번 또 시작을 해야죠. 뭐. 별로 하고 싶은 생각이 별로 없었는데 자꾸 몇 분이 전화 와가지고 좀 궁금한 것도 있고 물어보고 뭐 자꾸 그러더라고. 그래서 다시 하기로 했습니다. 지금 7월 지금 오늘이 6일인가? 오늘 지금 날씨가 지금 어저께 지금 비가 지금 많이 왔어요. 많이 와가지고 저 이제 대박하고 저 환대통하고 계량통하고 관리하는 거를 7월 달에 이제 이 장마철에 어떻게 관리하는가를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까 그래요. 이 대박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게 지금 아마 이게 오소리 피해를 봤어요. 피해를 봐가지고 지금 이게 6단인가 7단인가 그러는데 완전히 망가지진 않고, 내가 살짝 한번 볼게요. 괜찮네요. 아직 진짜 여왕이 있는지 없는지, 여왕이 안 다쳤는지 다쳤는지 안 다쳤는지 아직 모르겠어. 지금 한 단을 지금 갔는데, 지금 대박을 고는 기준을 어떻게 잡냐면은, 지금 이렇게 평상시에 이렇게 봤을 때 벌을 여기서 불어가지고 올리면은 개가 집이 이렇게 하얗게 내려오는 게 보이면은 그때 한 칸씩 고으십시오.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고는데 어떻게 고냐면은, 지금 여기 190 대박으로 내려왔잖아요. 요거보다 큰 대박이 있어. 210이라고. 그걸 갖다가 두 칸을 연결을 해가지고 지금 두 칸을 올려줘보면 한 이만큼 이 정도 올라가서 한 20cm 정도 올라오거든요. 그러면은 이 좀 헐렁해지고, 지금은 1년 중에서 가장 이제 지금 딱 지금부터 8월 말복까지 이제 좀 헐렁하게 좀 키워야 될 때라. 그리고 저 사료포대 씌우는 것도 바닥에 여기 이렇게 열리게 해가지고 위로도 이걸 갖다 이렇게 접어가지고 위에를 갖다 이렇게 말아놔 놓으면은 공기가 유통이 안 되면은 안에가 더 뜨거워져요. 그리고 이 자대 빼는 이 자대 바닥을 저는 지금 빼지도 못하게 만들어 놨어. 왜 그러냐면은 오소리가 와가지고 이 자대를 빼고 이걸 열고 그래가지고 타카로 박아 놓은 거예요. 이리 와갖고 이걸 파먹고 그러는 거를 저녁에 개가 짖길래 나와가지고 쫓아냈더만 벌을 건드려 놨더라고. 그 망가진 게 지금 대박이 지금 망가진 게 지금 꽤 많아요.
그거 하고 대박 고는 거는 그렇게 고고, 그 다음에 지금부터는 대박을 고태. 요게 지금 190 대박이니까 바닥에 대박을 210 대박으로 있어. 205나 210 그걸 갖다 고으면은 자리도 안정되고, 집이 갑자기 내려오다가 갑자기 딱 넓어져 버리면은 얘들이 집 어차피 지금은 이제 장마 끝나고 나면 집 짓는 걸 멈춰요. 산란을 자제를 한다고. 그러니까는 더 이상 이제 지금 뭐 8월달 9월 말복까지는 과줄 일이 없을 거예요 아마. 요번에 과주면은 가을에 말복 지나서 이제 추석 때까지 이제 내려오는 게 아마 그게 이제 가을 밀원 들어오는 게 달 겁니다. 그러면 지금쯤 대박이 내려온 게 뭐 밑에 지역 같은 경우는 한 10단까지 내려온 집도 있을 거고 그럴 건데, 지금 이렇게 과주면은 마지막 과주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. 그 다음부터는 안 과줘도 분봉열도 안 생기고 이제 꿀만 꽉꽉 찹니다. 그러니까 대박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 이제 그 좌대를 바닥을 이제 190으로 내려왔으면 215 210짜리 그 대박 있고, 210짜리로 내려왔으면 235 대박이 있어요. 그거로 내려오시면은 이제 그 좀 많이 그 통풍도 그렇고 많이 좋아집니다. 그런데 이거 막 벌이 막 넘친다고 그래가지고 넘치고 안 들어가고 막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잖아요. 그런 것들을 집이 좁아서 그렇다기보다는 햇빛을 직접 봐가지고 안에가 열기가 있기 때문에 못 들어가는 거라. 그러니까 그런 거를 내검을 해가면서 상황을 봐가면서 그런 거 조절을 해줘야지만이 우리가 관리를 하는 거예요. 그럼 뭐 이 날씨 덥다고 그래가지고 이 좌대 빼가지고 통풍되게 만들어준다는 게 위치에 따라 틀려. 햇빛이 내리쬐는 데서는 아주 쥐약입니다, 그게. 왜 그러냐면은 외부에 열을 다 빨아 올려. 차라리 그냥 이렇게 막아가지고 출구만 조금 이렇게 넉넉하게 열어주는 게 더 나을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거를 참조를 하시고, 그 다음에 저쪽으로 가면은 화재통은 그냥 엄지손톱만한 그 나뭇가지로 가지고 과가지고 손가락만 들락날락거리게 그냥 더 이상 저는 보충을 더 안 해줍니다. 그냥 빡빡 집이 내려와도 바닥 판돌까지 되게끔 그냥 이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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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관리하는 게 다예요. 그냥 냅둡니다, 이거. 대박도 요것도 지금 이게 이 좌대가 이게 지금 이게 저 오소리 피해를 봐가지고 다 털렸어, 이게. 여기 봐, 이거 집이에요. 막 다요, 막 이 주변을 다 갉아내 가지고 이것처럼 이게 지금 210 대박이거든요. 저는 지금 집에서 만들어 쓰는 210 대박이라 이게 두께도 두꺼워.
그 바닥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금 이게 저건데 이렇게 과주면은 그냥 이게 추석 때까지 그냥 갑니다. 그리고 대박 과주는 거는 여기서 좌대에 봤을 때 여기서 이 상태에서 집이 조금 내려오는 게 보이면은 대박을 과주는 거하고, 그 다음에 이 벌이 많아가지고 넘치죠. 그러면 지금쯤 이게 벌 나누기라는 게 또 있어. 아시나 모르겠네. 벌을 여기서 어느 정도 이 통에서 벌을 빼내는 거예요. 일하는 애들을. 그 방법은 내가 다음에 지금 요거 끝나고 나서 다음에 내가 설명을 해가지고 그 빼낸 벌을 갖다가 약군에다가 지원도 해주고, 그 다음에 교미상으로도 이용을 하고 그런 저게 있으니까는 그때 내가 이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. 그리고 또 한 가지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은 이제 혹서기가 장마가 지나고 날씨가 더워지는 8월 초복, 중복, 말복 이때까지는 집을 안 지어요. 산란도 멈춰. 그러니까 지금 막 벌이 뭐 이래 많다 그래가지고 너무 걱정하지 말아요. 벌 좀 지금은 빼내 가지고 나눠주는 게 좋은 거야. 지금 벌이 많으면은 여기서 꿀만 파먹어. 그러니까 지금쯤 돼가지고 벌을 이제 빼내는 거라. 빼내 가지고 약군에다가 지원도 해주고, 안 그러면 그 빼내는 그 벌을 가지고 왕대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찔러 넣어 준다든가 여왕을 찔러 넣어 준다든가 해가지고 교미상으로도 만들어내고. 지금 뭐 요거 지금 무안군 아니었었어요. 무안군이었었잖아요. 왕대 찔러 넣어서 지금 해줬거든요. 지금 요것도 지금 내금을 좀 해봐야 돼. 개미 끌치요. 개미 퇴치하는 것도 지금 개미 하는 거 퇴치하는 것도 설탕 저거 해가지고 하는 거 그것도 한번 뿌려야 되고. 지금 그러네요. 그러니까 요점을 말하면은 대박 과주는 기준을 좌대 문을 열었을 때 좌대 바닥으로 대박이 집이 하얗게 내려오는 게 보이면은 그때 과줘라. 지금은 대박을 190으로 내려왔으면 210 대박으로, 110으로 내려왔으면 235 대박으로 바닥에 두 칸 정도만 내려가지고 장마철 나고 8월달 초복, 중복, 말복까지 지나면은 충분히 날 수 있다. 그러니까 대박은 지금 이제 마지막으로 과주는 게 요즘 시기에 과주는 게 마지막일 거다. 그래서 넉넉하게 두 개 정도만 과주고 안 과주면은 가을 추석 때까지 간다. 그리고 벌이 넘쳐서 대박에서 넘쳐 나오는 거는 벌 나누기를 할 건데, 벌 나누기는 내가 별도로 영상을 올릴 거니까는 그때 해가지고 벌을 나눈다는 거. 그리고 뭐 궁금한 게 있으면요, 전화를 주십시오. 전화를 주시면은 제가 뭐 성심성의껏 좀 제가 저희 억양이 좀 이래 좀 거칠어서 그렇지 이해를 빨리 쉽게 할 수 있게끔 제가 설명을 해 드릴게요. 그래요. 감사합니다.